안녕하세요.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. 네, 오늘은 변액보험, 변액종신보험 가입자분들께 어, 체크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네, 어, 종신보험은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일반 종신보험, 그리고 뭐 유니버설 기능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 게 있고, 그리고 음, 요즘은 뭐 저해지 환급형, 뭐 무해지 환급형, 그리고 이 변액종신보험, 이렇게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이 있는데요. 어, 이 저해지 환급형이랑 무해지 환급형은 사실 조금 어, 최근에 이제 좀 화제가 되는 그런 종신보험이고, 예전에는 제일 처음 생긴 건 종신보험, 그리고 그 다음에 변액종신보험이 생겼어요. 그래서 지금 변액종신보험 가입하신 분들 꼭 체크하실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. 어, 변액종신보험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. 변액보험, 변액종신보험의 장점은 일반 종신보험보다 보험료가 약 십 퍼센트 정도, 보험사마다 상품마다 다르겠지만 약 십 퍼센트 정도 저렴합니다. 그런 면에 있어서는 내가 똑같은, 예를 들어 일억의 보장을 준비할 때 종신보험이 십만 원이라면 어, 변액종신보험은 뭐 구만 원, 이렇게 조금 저렴한 상황인 거죠. 그런데 음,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이 해지 환급금이라든지 이런 환급금이 어, 그 공시 이율, 그 이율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, 네, 그 정해진 이율에 따라서 환급금이 쌓여나갑니다. 근데 이 변액종신보험은 어, 이 펀드 수익률, 이 각 회사별로 이 정해진 그 수익률에 따라서 환급금이 책정이 되는데, 어, 일반적으로 변액종신보험은 안정적인 보험이어야 하기 때문에 어, 주식에 대해서 투자되는 비율보다는 채권에 투자되는 비율이 훨씬 많습니다. 어, 최근에 들어서는 조금 그 비율이 조정이 돼서 좀 공격적으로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, 일반적으로는 채권형 펀드를 운영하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은 조금 안정적인, 수익률이 많지 않지만 좀 안정적인 수익률을 네, 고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일반 종신보험보다는 환급금이 조금 적을 수 있죠. 그래서 저렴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아셔야 될 사항은, 변액종신보험을 일반 변액연금, 변액 유니버설 보험처럼 저축 성향이 강한 보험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장, 어, 사망보장을 조금 종신토록 조금 많은 금액을 가져가고 싶은데 좀 저렴하게 내가 보험을 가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변액종신보험이 어울릴 수 있겠지만, 내가 이 변액 수익률에 의해서 어떻게 활용하겠다라고 하면 변액종신보험은 사실은 적합하지 않은 상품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변액종신보험이 처음에 어떻게 내가 가입했는지를 잘 따져봤어야 하고, 그 당시에 내가 이거를 어, 수익에 의해서 가져갈 거다라고 가입하셨던 분들은 어, 사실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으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. 네, 어, 그리고 사실은 요즘 나온 무해지 환급형 종신보험, 저해지 환급형 종신보험은 사실은 이 변액종신보험보다 훨씬 더 저렴합니다. 왜냐면 그거는 내가 납입하는 기간 중에 해지 환급금이 거의 네, 없거나 뭐 삼십 퍼센트 이내 이런 쪽으로 되고, 나중에 확 환급금을 많이 주는 형태의 보험입니다. 근데 여기에서도 조금, 어, 아셔야 될 사항은, 어, 보험사는 결국은, 어, 일반적인 사람, 일반적으로는 만기까지 보험료를 내는 사람은 거의 없다, 십 퍼센트 이내다라고 판단해서 이렇게 보험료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가 확실히 알고 가셔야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, 어, 정말 부담스러운 금액으로 저해지나 무해지 환급형의 종신보험을 가입하시는 건, 어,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자, 어, 이거는 논외 이야기였고요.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변액종신보험, 자, 다시 한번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가 종신보험을 가입하고 싶은데 조금 더 저렴한 금액을 가입하고 싶다라고 했을 땐 변액종신보험 가입하는 게 맞습니다. 그러나 내가 이거를, 이 변액종신보험을 조금 좋은 수익률로 내가 펀드에 투자하는 건 좀 싫고, 어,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굴러, 어, 수익의 그 맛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, 하시고 종-, 변액종신보험을 가입하셨다고 하면 사실은, 어, 조금 잘못된 방향이라는 거. 그래서 다시 한번 체크해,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